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휴일에 보실 종목 바로 라이콤 종목입니다. 우리 라이콤 주주님들 포함해서 많은 분들 저한테 라이콤 요청을 좀 많이 하셔서 제도 자료를 수집하고 준비를 하게 되었는데요. 자, 여러분 지금 라이콤 주가의 흐름이요. 자, 보신 것처럼요. 그동안 6월 27일 날 고점 찍고 난 이후에 한번 내려왔다가 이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주가가 흘러왔단 말이죠. 자, 그런데 오늘 또 10월 2일이었잖아요. 자, 10월 2일 금요일에 크게 올랐습니다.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으로 전일 대비 자, 22%가량 22.58% 정도 크게 상승하면서 종가 마무리를 했고요. 시간이 살짝 빠지긴 했지만 4,715원으로 최종 마무리됐죠. 사실 한 번씩 오를 때마다 거래량 나올 때 크게 상승했던 부분도 있었지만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이때 여러분 거래량이요, 무려 5,090만 3,022주를 돌파를 했어요. 사실상 5천만 이상의 거래량을 기록한 것은요, 올해 들어 처음일 뿐만 아니라 특히 코스닥 거래량 순위에 있어서 3위에 달할 정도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기록을 세웠어요. 저는 그래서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일단 목표가 플러스 5% 정도, 자, 손절가는요 반대로 마이너스 한 5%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르는 이유가 도대체 뭐냐라는 거죠. 결국에 이 종목 다른 것보다도요, 이 자율주행차 관련주가 줄줄이 오르고 있고 앞으로의 관련 산업이 회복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 속에서 특히나 이번 테슬라의 자, FSD, 그쵸? 이게 바로 Full Self Driving, 완전 자율주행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이 완전 자율주행 소식, 라이콤의 미래 성장 가능성도 크게 점쳐지고 있거든요. 뿐만 아니라 이 자사의 뛰어난 광통신 기술력을 바탕으로 이 광섬유 레이저 상용화에도 좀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앞서서 무슨 일이 있었느냐, 라이콤이 정부가 무인 자율주행차 임시 운행을 허가하면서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었고요. 이날 국토부에서 이 무인 자율주행 기술 개발 활성화를 위해서 국내 자율주행 스타트업에서 개발했던 무인 자율주행차의 일반 도로 운행을 임시로 허가한 바가 있었습니다. 사실 그동안 자율주행차 한 430여 대가 허가를 받았지만 이 무인이 국내에서 허가받은 것은 이번 처음이거든요. 특히나 이 테슬라가 중국의 상하이에서 첨단 주행 이 보조 시스템인 이 Full Self Driving, 바로 완전 자율주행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승인을 받았다라는 소식 덕분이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수집한 주행 데이터로 완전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할 가능성 또한 기대가 되고 있는 시점인데요. 특히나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급등한 시점에서 아마 라이콤 이렇게 오르는 게 맞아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주주분들과 충분히 소통할 수 있는 소통방 만들어 놨으니까 장상황 잘 고려하시면서 준비하시고 또 공유하시고 잘 들어오셔서 빠르게 대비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그 내용은 영상 끝에 준비했거든요. 특히나 지금 이 종목 고점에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 지금 평단가 얼마인지, 그쵸? 알려주시면 한 분 한 맞춤형으로 피드백으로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좀 빠르게 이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신속하게 대응하시라고, 네, 여러분들은 좀 빠르게 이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신속하게 대응하시라고 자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크게 상승 자리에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라이콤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으로요. 라이콤의 라이라고 남겨놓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방법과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인 피드백까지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기사가 이렇게 나온 이유가 뭐예요? 테슬라 사이버트럭 자율주행 부각 이슈가 크게 터지면서, 자, 지금 이 완전 자율주행 관련해서요, 이 소프트웨어 활성화 소식에 따른 기대감, 결국 기대감이 주가에 다시 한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사실 뭐 이미 앞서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 테스트 승인도 받았었고, 더군다나 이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 데이터 보안 문제로 중국의 완전 자율주행 도입에 제한을 받아왔었어요. 하지만 지난달에 일론 머스크의 방중을 기점으로 중국 내에 완전 자율주행 출시 기반이 확보가 됐다면서 이번 소식 역시도 완전 자율주행 출시에 따른 중국 내 시장 경쟁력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게 됐다라고 지금 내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겠죠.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가 과연 나와줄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 여러분, 지금처럼 주가가 오르는 흐름일지라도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일지 악재일지 모르니까요. 여러분 혼란스러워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여러분. 거래량 통해서 다시 주가는 상승 흐름으로 추세를 잡고 올라갈 텐데요.
그러니까 여러분 더 이상 흔들릴 필요 없이, 더군다나 이렇게 호재감이 대기 중인 종목들은 반드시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보가 중요한 겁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은 이 정보를 통해서 확실하게 지금을 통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이 자리에서부터 걱정하시거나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라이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010-4984-1710. 자, 이 번호로요. 라이콤의 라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이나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좀 더 자세한 내용이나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 제가 어차피 주주 소통방과 더불어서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은 지금 이 순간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린 게 뭐예요? 지금 당장의 주가 흐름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요. 앞으로 이 라이콤, 이 종목의 주가를 뭐 할 수 있는, 다 크게 띄울 수 있는 이런 재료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여러분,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다 필히 다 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혹시 여러분 받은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소통방 운영한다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거고요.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더 답변도 드리고 도와드리면 되니까요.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오늘 잘 마무리하시고요. 또다시 시작하는 또 장 흐름 가운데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또 여러분들이 특별한 또 선물 바로 주주방입니다. 공개할 테니까 꼭 확인해 보시고요. 근데 오늘 제가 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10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010-4984-1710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010-4984-1710, 010, 자, 4984-1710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그럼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